있는데? 아 있는데가 아니라 저 뭐야? 카페 다고 아닌데? 오락실인데? 야 뭐야 저거 뭐야! 왜뛰어올라냐 시체? 리 로스키 리 로스키 리리 로스키 리 로스키 카르바스 스키아스 크라 소스키리 로스키 리 로스키 리 로스키

아아! 야, <laughs> 이씨. 어, 야, 계란에 카비스. 이씨. 오, 야, 이거 진짜 반동 왜 이래, 이거? 나이스. 야, 나와, 나와, 나와. 내가, 내가 죽일 거야. 광 뭐지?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아? 이거 게임 못게 만들어야겠다. 어, 뭐야, 나왜 터졌어? 뭐야, 나왜 터졌냐? 왜 겼냐? 내기어 어. 이런발 씨발 놈이 도망가! 이발정이 씨발 씨발 놈이 잘발 놈이 씨발 잘못했습니다 잘.. 발 놈이 씨발 놈이 씨발 놈이 씨발 이이 씨발 놈이 놈이 렇게이놈 Thank yeah. <laughs> you.